안녕하세요. 수원 천신당 박하늘입니다. 자, 띠별 운세 한다고 했죠. 자, 이번엔 소띠 15세 기축생 너무 어려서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요즘 알 거 다 알잖아요, 우리가. 기축 15세 내년 계묘년 상반기 운입니다. 그 다음에 정축생 27세, 그리고 을축생 39세, 이렇게 세 띠 준비했습니다. 제가 어딘가에서 그랬어요. 소띠들은 우직하다 그랬어요. 기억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든가 말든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소띠들은 우직해요. 근데 제가 미성년자인데도 불구하고 15세를 넣은 이유는 내년에 기축에 15세 띠신 분들이 굉장히 위험수가 많이 노출이 됩니다. 뭔 소리냐? 못된 친구들하고 놀러 다니고 쌈질하지 마세요. 인생 폭망합니다. 15세면 어마어마한 인생이 남으셨어요. 갈 길이 아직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분들이 잘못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러죠. 그분들이 가끔 계실까 하여 이렇게 그분들을 먼저 꼭 짚고 가는데, 내년에 계묘년 기축과 계묘가 부딪히면 상극이다. 일단 상극하면은 안 좋다는 거예요. 그만큼 각별히 유념하시고 역시 공부하십시오. 자, 그리고 기축생 공부하다가 좀 짜증나면은 좋은 방향, 동쪽이나 남쪽이 길하니까 좋은 날 택일하셔서 그냥 휘하니 바람 쐬러 갔다 오세요. 그리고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십시오. 자, 그리고 정축생 27세죠. 27세 지금 소띠는 삼재가 아니세요. 삼재다 아니기 때문에 뭐 나쁜 흉은 없을 거야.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소와 토끼가 극과 극을 달했으니 다툼수, 사고수 이런 거 조심하시고, 특별히 뭘 조심해라. 뭐 지나가는 말이 그랬습니다. 겨울에는 낙상수 조심하고 여름에는 물가 조심하라고. 내년에 소띠들이 운세가 그닥 좋지 않으세요. 그러니 그냥 사소한 거 그냥 조심하시면 되세요. 큰 걸로는 또 싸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조금 내년에 많이 해가 안 좋다 보니까 조금 자중하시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분들 역시 좋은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입니다. 만약에 투자를 하시거나 하시면 동쪽이나 서쪽 방향을 보시고 투자를 하신다면은 조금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을축생 39세이십니다. 우리 그런 얘기 들었죠? 9시에는 뭔가 불길하고 뭔가 불안하고 속설도 옛 어른 말씀 틀린 거 하나 없잖아요. 솔직히 저도 요즘 많이 공감하는데 9수면 뭔가 완성되지 않은, 그러니까 이분들이 뭔가 집을 산다, 건물을 사겠다, 매매를 하겠다, 확장을 하겠다, 조금 두루두루 선배 조언도 듣고 저 어떤 인생 경험자로부터 좀 좋은 말을 들으셔가지고 투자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역시 만약에 왜 나는 좋은 방향 얘기 안 해줘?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은 동쪽과 동남쪽 이쪽으로 보시면은 해가 뜨는 방향이라 합니다. 그쪽으로 길한 방위가 있으시니 한번 살펴보십시오. 감사합니다.